회사는 이사가면서 사랑이를 버렸습니다. 텅 빈 건물에 남겨진 전화번호에 연락하니 우린 키울 형편이 안 된다. 보호소 쪽에 인계해라 라는 말을 듣습니다. 지난 십사일 서울 에이구 주민 김현태 씨의 제보입니다. 재택근무 중인데 그의 리트리버가 갑자기 창문 쪽에서 누군가와 인사를 합니다. 문 밖에는 깡마른 리트리버가 먹을 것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한눈에 봐도 버려진 아이. 제보자는 녀석을 구조하기로 합니다. 약간의 물과 사료를 주자 굶주린 녀석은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조금씩 유인하듯 집 앞에서 마당 한가운데로 사료를 놓자 녀석은 미끼에 이끌립니다. 지금이다! 녀석이 접시에 코를 박은 틈에 제보자는 마당 입구를 막고 목줄을 채웠습니다. 사랑으로 살찌우겠다며 김씨는 녀석을 사랑이라고 부릅니다. 뼈만 남은 리트리버는 어디에서 온 걸까요? 한 주민이 말하길 사랑이는 근처 K택배 회사 직원들이 심심하다며 키운 세 살 아이입니다. 근데 회사는 이사가면서 사랑이를 버렸습니다. 텅 빈 건물에 남겨진 전화번호에 연락하니 우린 키울 형편이 안 된다. 보호소 쪽에 인계해라 라는 말을 듣습니다. 불쌍한 사랑이. 마음 같아선 K회사를 유기범으로 신고해버리고 싶지만 제보자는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사랑이를 책임지기 위해 소유권 포기를 요구한 겁니다. 그러자마자 제보자는 동물병원을 갑니다. 검사 결과 사랑이는 다행히 건강합니다. 나이는 세 살, 영리한 리트리버와 활동적인 포인터의 믹스견입니다. 딱한 사연이 알려지자 동네 주민들도 힘을 보탭니다. 급한 대로 K회사 빈터에 사랑이의 쉼터를 만들고 녀석에게 먹을 것과 산책을 챙겨줍니다. 북엇국과 삶은 닭고기를 먹이고 두 달치 치료비를 일시불로 긁어준 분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 주 뒤 사랑이는 기력을 회복했습니다. 뼈만 앙상했던 몸에는 이제 윤기가 흐르고 리트리버답게 공 물어오기를 좋아합니다. 특히 학습 능력이 우수한데요. 얌전하게 산책하는 방법, 매달리지 않고 얌전히 사람을 만나는 방법 등 두 시간 만에 배웠습니다. 사랑이가 임시로 머무는 곳은 십일월 중순이면 철거 공사가 들어갑니다. 그날만 생각하면 가슴이 철렁하네요. 활발하고 애교 많은 사랑이에게 많은 입양문의 부탁드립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 누르면 위기의 동물들이 보호자를 만나 행복해지는 모습을 계속 볼 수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동물들이 있다면 게스트하우스에 놀러오세요.